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사슴벌레를 접어볼 건데, 제가 페레로로쉐 초콜릿으로 접은 사슴벌레가 있긴 한데 가져오기 귀찮으니까 그냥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갈색 색종이를 이용해서 접어볼 거예요. 자, 먼저 삼각주머니 접어주세요. 갈색. 그래서 이쪽을 눌러서 이쪽을 잡고 이쪽을 눌러 접어줄 거예요. 다음은 이렇게 선내기 이렇게 접고 또 펼치고 반절로 접어주고, 이제 여기를 벌려서 <clears throat> 이쪽을 모아서 이쪽을 내려줍니다. 이쪽도 똑같이. 접고 또 가운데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이 뒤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 이제 함몰 접기를 할 건데 먼저 다 모두 펼치면 이렇게 나와요. <clears throat> 이쪽을 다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접고 이쪽을 안으로 넣어 접어줄 거예요. 이쪽도 똑같이 해볼까요? 자, 이렇게 접고 이쪽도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모두 해줬으면 <clears throat> 있잖아요. 이렇게 이쪽 내리고 내려줄 거예요. 다음엔 이쪽을 이렇게 해볼 건데 이쪽을 먼저 눌러주세요. 이렇게 눌렀죠. 다음엔 이쪽 있잖아요. 이쪽도 눌러주세요. 지금 있잖아요. 이쪽도 눌러줄게요. 이렇게 잡고 뒤집었잖아요. 뒤집어주고 이번엔 이쪽으로 넘겨줍니다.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고 또 이렇게 접었죠. 다음엔 이렇게 해서 세, 여섯 장만 내려줄 거예요. 6장.
이렇게 접고 접었잖아요. <clears throat> 이렇게 깊으면 됐어요. 이렇게 접었으면 있잖아요. 여기를 접지 말고 한쪽 올리고 이 밑으로 이쪽은 좀 더 비틀게, 이쪽은 더 비틀게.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를 접어줄 거예요. 다시 펼쳐주세요. 자, 먼저 쪽을 올려서 이렇게 접었잖아요. 다음엔 이렇게 다시 접고 또 다시 접고 조금 내려 접어주고 조금만 이렇게 접었으면 이렇게 접었잖아요. <clears throat> 이제 이쪽 접어볼게요. 한번 이쪽은 이렇게 모아주세요. 한번 모아줄 거예요. 이렇게 모아주고 이렇게 되죠. 이쪽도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접었으면 이렇게 접었잖아요.
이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지금은 얇게 접어주는 과정이에요. 다리를 얇게 접어주는 거죠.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었으면 이렇게 먼저 벌써 이렇게 됐잖아요. 그 다음엔 벌써 사슴벌레 같은데 제가 접은 것도 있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다리를 이렇게 꾸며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접었잖아요. 자, 이쪽도 똑같이 접어줄 거예요. 다리를 그냥 마음대로 꾸며주세요. 이렇게. 자, 이쪽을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사슴벌레를 완성했는데 제가 또 잡은 사슴벌레를 보자면 이건 페레로 로쉐로 잡은 거여서 이렇게 이건데 이렇게 접었습니다. 이렇게 페레로로쉐와 이 색종이로 접은 사슴벌레. 그러면 이렇게 완성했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